안녕하세요. 놀아주는 뽀쌤이에요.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모두 모두 제자리, 랄랄랄라. 오늘은 정리와 관련된 동화를 준비했어요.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차곡차곡 제자리에. 사랑이는 자기 물건을 함부로 다뤘어요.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 신발은 벗어서 뻥 차고 옷은 휙휙 벗어 아무데나 던졌지요. 사랑이 물건은 뒤죽박죽 어지럽게 흩어졌어요. 가방, 가위, 그림책, 물컵 어느 것 하나 제자리에 두지 않았어요. 유치원에서도 신발을 아무데나 벗어놓았어요. 왕사랑, 내 자리에 신발을 놓으니까 헷갈리잖아. 친구가 사랑이에게 투덜댔어요. 정리정돈 시간이 되면 사랑이는 슬그머니 교실을 빠져나와 복도를 어슬렁거렸어요. 사랑이는 늘어놓기는 1등, 정리는 꼴등이었어요. 그날 밤 꿈에 화가 난 물건들이 나와 사랑이를 에워쌌어요. 그림책도 양말도 빈 우유컵도 사랑이한테 화를 냈어요. 나를 바닥에 펼쳐놓는 바람에 내 몸이 찢어졌어. 네가 나를 아무데나 던져서 내 짝을 잃어버렸어. 우유를 먹고 구석에 처박아둬서 몸에서 썩은 냄새가 나. 사랑이는 물건더미 속에 파묻혔어요. 사랑이 살려! 사랑이는 깜짝 놀라 잠에서 깼어요. 그리고 벌떡 일어나 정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옷은 옷걸이에 차곡차곡, 신발도 짝을 찾아 나란히 나란히. 얘들아, 이제 너희들을 소중히 보살필게. 물건들이 제자리에서 사랑이를 보고 빙그레 웃었답니다. 뽀쌤 친구들 이야기 잘 들었나요? 정리 꼴등 사랑이가 정리 1등 사랑이가 되었어요. 정말 멋지네요. 우리 뽀쌤 친구들도 정리 1등이죠? 물건들을 제자리에 정리하면 나중에 찾기도 쉽고 보기에도 좋답니다. 오늘도 많이 웃는 하루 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